나 오늘 돈 주웠다. 나 오늘 돈 주웠다. 션同学. 줍다. 나 오늘 돈 주웠다.
포, 포도, 포도, 포,
아? 获得,获得는 획득하다. 나 오늘 돈 획득하다. <laughs> 奇怪, 어.
나,
아, 获得는 획득하다. 어. 줍다. 줍다 글자 하나.
시, 시?
아까 줍다 나와 있었어요. 对吧?刚才这个收拾할 때 시 있긴 있어요. 얘랑 비슷한 거예요. 근데 이거는 글 쓸 때 拾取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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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지 마요.
시, 시 아니에요? 아니에요.
이거 안 써요.
금을
음, 음. 이거 없나요? 사전에
있어요.
있죠?
네.
아, 이거 써야 돼요.
젠.
음. 삼성. 이거 이것도 줍다는 뜻인데, 어.
시하고 젠 둘 다 나와요.
이거는 글 쓸 때, 예, 정식적인 표현, 말로 할 때 아예 쓰지 않아요. 그러면 나 오늘 돈 주었어.
我今天어 이거 보니까 보도 쓰는 거예요?
음. 아, 그 처음에 힌트 얘기하면 안 되겠네. 어, 보, 그러면 꼭 보어 나와야 된다고. 그러면 이제부터 어, 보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. 好吧? <laughs> 없을 수도 있어요. 어, 이거 有的时候不一定有啊。啊，好，嗯，想一想。나 오늘 돈 주었어요. 돈 주었어요.
我今天把钱
음. 아, 把钱. 근데 把 쓸 수 없어요.
없어요.
你看为什么 그 돈 내가 알고 있는 돈인가요?
모르는 돈.
그렇죠. 그, 그러면 그 목적어 강조할 수 없어요. 모르는 돈이라서.
근데 모르는 돈도 금액이 정확하면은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음. 아니죠. 그 뭐 목적어를 강조하기 위해서 그 목적어 내가 알아야 돼요.
출처를 몰라서?
예를 들어서 구체적인 거 해야 돼요. 구체적인 거. 그리고 예를 들어서 把门关上, 문 좀 닫아라고. 다른 거 아니고 문. 맞아. 어, 이 핸드폰 좀 나한테 줘. 어, 把这个手机，把这部手机给我吧. 이 핸드폰이에요. 실제 물건, 돈이 어, 셀 수 없어요. 예를 들어서 아까 이 돈들, 아까 把这些钱, 이 돈 다 보여요. 알고 있어요. 구체, 구체적인 내용이라서. 근데 내가 그냥 돈 주었어 하면 누구의 돈 모르겠어요.
我今天
음,
钱钱钱捡钱捡起来了。
음. 아, 我今天钱捡起来了。钱는 목적어인가? 목적어죠. 목적어인데 왜 수로 앞으로 나왔어요?
也不对吧?
에,
钱은 목적어인데 만약에 진짜 그대로 제대로 보어 없으면은 我今天捡钱了 이렇게 작문할 수 있는데 근데 이거 不对啊.
네.
글자 여기에 하나 부족해요. 글자 한 개만 한 개만 쓰면 돼요.
티 아니 티. 어, 아니 진, 진.
아까 그 捡起来捡起来 하면은 이거 좀 주워줘. 이거 좀 주워라 할 때 捡起来 써요.
그러면 剪刀?
오케이. 어. 到 왜 생각났어요?
네? 보통 결과 뭐에 따오 많이 쓰죠.
어. 어, 오케이. <laughs> 아, 그런 이유로. <laughs> 오케이. <laughs> 맞아요. 到.我今天找到 뭐뭐뭐 이렇게 찾아내는 거예요. 이것도 마찬가지 到 써야 돼요. 我今天捡到钱了. 음, 捡到. 아, 이거 외우세요. 我今天捡到钱了. 아, 구체적인 만약에 음, 이만 원 주었다. 이만 원 주었어. 어떻게 해요? 한동시에
그럼 간단한
我今天捡捡了两万钱。
捡到 써야 되는데.
아, 捡啊예.
응, 응, 응.
我今天捡到了两万钱，
응. 讲捡到了两万钱이라는 말 안 돼요. 여기에 좀 뭐 좀 빠졌어요.
两万块钱。
중간에. 그렇죠. 예, 我今天捡了捡到了两万块钱. 이거 块 없으면 말이 안 돼요. 钱은 명사라서 얘는 양사예요. 수량 숫자예요. 숫자하고 명사 같이 못.
쓸 수 있고 块까지는 써야 돼요, 선생님.
그죠? 块까지 钱은 안 써도 돼요. 钱 안 써도 되지만 块 꼭 써야 돼요.
음,
아, 얘는 수량사예요. 아, 단위라서 단위.
예.
예, 중국어 단위 세 가지 있잖아요. 元角分, 예, 块, 毛, 뭐 分 이런 것처럼 이거 써야 돼요. 捡到. 어, 근데 실제 중국 사람들, 중국 사람끼리 대화할 때 이거 到 생략하는 경우 있어요. 知道吧? 저 중국인끼리 이야기할 때.
너무 말을 길게 하기 싫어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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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. 그거는 우리 어, 게을러서 하는 거예요. 그 문법이 틀려요. 문법 틀리지만 글 쓸 때는 우리 절대 그 빠지면 안 돼요. 글 쓸 때 到 꼭 써야 돼요. 글 쓸 때. 글 쓸 때 틀, 이거 쓰면은 선생님들 이상하다고 생각해요. 아시겠죠? 예, 그래서 우리 회화 공부할 때도 풀 문장 공부하는 거 좋아요. 봐봐.